예, 안녕하십니까. 성경 읽기의 햇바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요한복음 일 장 삼 절을 가지고 여러분과 묵상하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예, 요한복음 일 장 삼 절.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여기서 그는 앞에 내용의 말씀이죠. 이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던 말씀, 그 말씀으로 말미암아 만물이 지은 바 되었다. 지은 바 되었다는 것은 창조되었다 하는 거죠. 그리고 이 세상에 지은 것이 하나도 이 말씀이 없이는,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 요한복음은 이제 주인공이 예수님이에요. 예수님이 어떠, 어떤 분이신가에 대한 이제 삶의 기록이면서 사도 요한이 경험을 통해서 알게 된 예수님. 예. 그래서, 어, 사도 요한이 기록한 예수님의 이제 이 어떻게 보면은 전기라고 할 수 있어요. 예. Biography. 그래서 여기서 삼 절에서는요, 직접 이 만물이 어떻게 존재하게 되었는가 여기에 대해서 언급하고 있어요. 그리고 그 만물이 존재하게 된 이유가 말씀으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다. 그리고 이 말씀은 육신으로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이다. 십사 절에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셨다. 이렇게. 그러니까 사도 요한 열두 제자 중에 한 사람으로서 이제 이 예수님의 부름을 받고 예수님하고 같이 다니면서 삼 년 반 동안 같이 생활하고 십자가에서 예수님은 죽으시고 무덤에 묻히셨다가 다시 삼 일 만에 살아나시고 그 후에 약 오순절까지 이제 이 오십여일 또는 사십여일이라고 하죠. 그 기간 동안에 예수님이 활동하신 이후에 오순절에 성령님이 강림하세요. 그러니까 성령께서 강림하셔서 제자들이 그동안에 배웠던 것들에 대한 또는 들었던 것들에 대한 분명한 인식이 생겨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기 이전에, 죽으시기 이전에 제자들은요, 많은 것을 보고 듣지만 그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에 대해서 이게 감각이 없어요. 모호해요. 그저 예수님이 예, 이스라엘을 로마로부터 해방시켜서 독립시켜서 이제 이 독립국가로서 이 지상에서 메시아 왕국을 건설할 것이다 하는 다윗 왕국과 같이 강대국이 될 것이다 라는 소망만 있었을 뿐이고, 또 그 소망 때문에 예수님을 따랐는데 예수님이 로마로부터의 독립은커녕 로마의 이 총독인 빌라도에게 사형 판결을 받고 받을 그 과정에서 다 도망가 버려요. 예. 베드로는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해요. 그런데 배신자들인데 이 한 사람 가롯 유다를 빼고는 예, 다 다시 회복이 돼요. 가롯 유다는 스스로 목숨을 끊어요. 그러니까 스스로 목숨을 끊음으로 인해서 회복의 가능성이 사라져버린다 이거죠. 예. 어떠한 죄라도 예수님 앞에서는요, 용서받지 않을 죄는, 용서받을 수 없는 죄는 세상에 없다. 천인 공노 뭐 해도 세상에 어떠한 죄도 예수님의 품 안에서는 다 용서가 된다. 왜냐? 예수님이 그 대가를 다 지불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요, 예수님이 죽으셨기 때문에 이제 이 그 예수님을 받아들이는 순간, 받아들인다고 하는 것은요, 인간이 내가 죄인이구나, 내가 엄청난 죄인이어서 내가 사형 판결 받고 죽어야 할 죄인이구나 하는 것을 깨닫는 그 시점이 구원의 시점이에요. 그 내가 죽어야 할 것을 예수님이 대신 예, 죽으셨다 하는 거죠. 근데 어떤 분들은 그냥 예수님을 막연하게 믿어요. 막연하게 그냥 예수님이 구세주다, 예수님이 그리스도다 이렇게 하도 사람들이 설교를 듣고 또 전도를 받아, 전도를 하니까 그렇게 받아들이는데, 내가 그렇게 십자가에서 예수님처럼 이, 이 죽어야 되고, 어, 고통스럽게 죽어야 되고, 어, 무덤에 묻혀야 되는, 채찍에 맞아야 되는 그런 죄인이다라는 인식은 어, 없을 수 있어요. 예, 없어도 구원은 확실합니다. 예수님을 믿는 자, 예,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시인하면 구원을 받는다 그랬어요. 또는 누구든지 예수님을 믿으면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는다 그랬어요. 예수님의 기준은요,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다 해라 이게 아니에요. 이거 예수님이 하신 말씀 중에 구원의 길을 여러 가지로 제시하셨어요. 그 중에 하나만 해당이 돼도 천국의 문턱은 통과합니다. 물론 천국에서 살아가기 위해서는 예, 교육이 필요하고 또 아마 삶의 연습이 필요할 거예요. 제가 천국을 가보지는 않아서 제대로 알 수 없지만 성경 곳곳에 기록된 천국에 관한 내용에 따르면 적어도 인간은 예, 천국문을 통과해서 그냥 모든 것이 확 바뀌어가지고 천사가 되고 예, 그런 거가 아니다. 우리 영적인 존재로서 천사와 같이 되지만 그러나 또 영의 몸을 입고 살아요. 그리고 동시에 그 나라에서 계시록 이십이 장에 보면 all nations, 만국이라는 표현이 나오는데 나라에서 사는데 나라 안에서 또 예수님이 내가 열 고을 권세를 주겠다, 다섯 고을 권세를 주겠다, 이 착하고 충성된 종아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 말은 고을별로도 존재하고 사람들이 존재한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은요, 어, 그 영원한 세계 속에서 존재하셨기 때문에 알고 계시는, 존재하고 계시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인식을 하고 계시고 그것을 이제 삶의 과정에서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죽음 이후에 예, 모든 것이 막 천사처럼 확 바뀌어가지고 전혀 다른 존재로 사는 것이 아니고 이 땅에서 우리가 살아왔던 방식, 삶의 모습을, 그 이미지를 그대로 갖고 가요. 다만 죄는 하나님이 예수님을 믿는 사람에게는 죄가 없는 것으로 인정해줘요. 그러나 그 옛사람의 구태의연한 모습이 우리 인간에게 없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사, 어, 삶의 과정에서 그것들이 하나씩 하나씩 변화를 받아서 예, 개선이 되고 또 자라서 성숙해져서 성장하고 성숙해져서 우리가 좀 더 깊은 사랑의 면모를 갖추고, 그러니까 사랑의 핵심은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이 사랑이세요. 우리는 내 기준으로 사랑을 판단하려고 그런다. 나한테 잘해주면 사랑이라고, 나한테 잘못해주면은 미, 미움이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그거 절대 아닙니다. 성경에 보세요. 때로는 하나님이 인생들을 향해서 심판하시기도 하고 벌을 주기도 하세요. 그러나 그보다 훨씬 더 큰 사랑으로 감싸주시고 용서하세요. 그 하나님이 기준이 돼야 되는 거죠. 그래서 그 하나님의 그 형상을 회복하고 그리스도의 그 믿음의 장성한 분량, 그리스도의 인격의 이 수준에 도달하기까지 우리가 삶의 과정에서 조금씩 조금씩 자라가는 것이 천국 생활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왜냐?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다는 것은 이 천국도 하나님에 의해서 만들어진 것이기 때문이죠. 이 지상, 우리가 눈으로 보이는 이 지, 지상의 세계, 현실 세계 또는 물리적인 이 세계, 이 우주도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고 예수님이 말씀으로 그 지은 곳이죠. 그러니까 어떤 분은 이렇게 표현해요. 하나님은 생각하시고 또는 계획하시고 예수님이 그것을 말씀으로 표현하시고 성령님이 그 말씀대로 행하신다. 이렇게 삼위일체를 설명하기도 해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그 하나님이 이 세상을 지은, 지으셨다 하는 이 사실은 우리 인생들에게는요, 자, 인식이 점점 더 깊어지면 깊어질수록 우리 내면이 평강을 찾고, 우리 내면이 기쁨을 얻을 수 있고, 우리 내면이 죄의식이나 고통 없, 고통에서 자유롭게 예수님의 십자가로 말미암는 의로움을 받아서, 그러니까 내가 잘, 잘나서 내가 행동으로 완벽해서 의롭다고 인정받는 것이 아니라 나는 어쩔 수 없는 죄인이지만 내가 그것을 인정하고 예수님이 내 죄를 대신해서 죽었다 함을 믿고 믿음으로 받아들이고 예수님이 내 대신 형벌을 받았기 때문에 나는 이제 용서받은 죄인이다 하는 사실을 깨달으면 의롭다고 인정을 해줘요, 하나님께서. 그러니까 여러분 예수님을 믿으면요, 결코 이 정죄함이 없어요. 정죄받고 그렇게 살면 속는 거예요. 내 안에 예수님이 계시면 내가 누가 됩니까? 내가 어떤 존재로 바뀌냐면 신분이 바뀌어요. 왕족도 아니고요, 신족이에요. 신족. 하나님의 아들이 돼요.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의 딸이 돼요. 그래서 이건 신분의 문제예요. 신분의. 예수님이 첫 번째 받아들이시고 그 뒤에 수많은 사람들이 그 뒤를 이어서 하나님의 아들과 딸이 되으셨는데 나도 그 중에 한 사람이 돼요. 그러니까 하나님과 나는 이제 이 세상에서 보면은 부모와 자녀의 관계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자녀들을 대우하시는 그것은요, 사람이, 부모가 내가 내 아들과 딸을 대하는 것보다 훨씬 더 높은 수준에서 사랑하고 돌보신다. 예. 우리는 막 성질나면, 어? 자, 자녀가 잘못하면 꾸짖, 어, 그냥 감정적으로 화내고 분노하고, 어, 어, 그럴 수도 있는데 하나님은 결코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은 사랑으로 대우하세요. 그 사랑의 첫 번째 덕목이 뭐냐? 고린도전서 십삼 장 유명한 말씀이죠. 사랑은 오래 참고. 하나님은요, 굉장히 인내 많으세요. 오래 참으세요. 예. 그러니까 참으시고 예수님에게 덮어씌우시고, 우리 예수를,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의롭다고 인정해 주세요. 그러니까 내가 이 땅에서 어떤 이 도덕적이고 잘못된 행동을 할 수가 있어요. 법, 심지어는 법을 어길 수도 있어요.
그러면 어, 그 법에 따라서 내가 처벌을 받아야 되죠, 사실은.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들은요, 법적인 잘못을 저질렀을 때에 결코 피해서는 안 됩니다. 어, 하나님 이거 피할 길을 주세요. 전혀 그건 옳은 방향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어떤 사람에게는 너무 극, 이, 그, 어떤 상황에서는 특별하게 그 사람을 이제 피할 수 있도록 해줄 수는 있겠지만 반복해서 그렇게 하지는 않으세요. 그 사람은 이제 한번 용서 어, 그렇게 돼서 다음번에 또 반복하잖아요. 그럼 가중처벌 될 겁니다. 네. 그러니까 더 위험해요. 그냥 차라리 처음 한번 내가 잘못했으면요, 처벌을 받고 용서를 구하고, 예. 뭐 그게 감옥 가야 될 일이면 감옥 갔다 오면 돼요. 예, 감옥 갔다 온다 그래서 세상이 끝나지 않아요. 예. 이, 어떤 음, 사형수는요, 아주 흉악한 범죄를 저질렀죠. 그래서 이제 사형 판결을 받았어요. 근데 그때 예수님을 소개받고 죽기 전에 예수님을 믿었어요. 예. 그리고 나서 예수님을 믿고 보니까 자기가 한 행동이 너무너무 잘못됐더라. 예. 왜냐하면 인간의 양심이라고 하는 것은요, 굉장히 예, 상대적이에요. 그 우리의 영적 기능, 양심은 영의 기능 중에 하나인데 영적인 기능이 거의 마비된 상태, 정지된 상태에 있기 때문에 양심은요, 굉장히 상대적이고 그 사회의 도덕이나 윤리의 영향을 많이 받아요. 그래서 이렇게 생각할 수 있죠. 아, 이 저런 놈들, 저렇게 나쁜 놈들도 다 사는데 내가 한 것이 왜 잘못이냐. 이렇게 생각하는 경우도 많아요. 그러나 예수님이 내 안에 오시면요, 그 양심의 기능이 살아나는데 그 양심의 기준이 하나님 나라의 기준으로 바뀌어요. 하나님 나라의 기준은 기준이 하나님이세요. 기준이 예수님이세요. 예수님의 기준은요, 예수님이 이 땅에 지으신 본래적인 기준은 뭐냐? 단순히 사람을 죽여, 예? 물리적으로 숨을 못 쉬게 해서, 예, 죽인 것이 살인이 아니고 그것뿐만 아니라, 예, 욕을 해가지고 그 사람의 마음에 상처가 났다. 이것도 살인이라 그랬어요. 예. 누구니 라가라, 이, 이게 이제 열여덟 이런, 어? 우리 김연경, 김연경 선수가 식빵 식빵 하잖아요. 예. 근데 그런 욕을 했을 때 상대방이 상처를 받았다. 그러면 그 사람은 살인한 자와 같다 그랬어요. 예. 여러분, 어, 구약에서는 이제 간음이라고 하는 게 육체적이고 이제 이 직접적인 남녀 간의 관계 속에서 이렇게 혼, 혼인 이외에 생기는 그런 성적인 행위인데, 예수님은요, 그 사람, 어떤 사람의 눈으로, 예, 이성, 상대방 이성을 보고 마음에 음욕을 품으면요, 그것도 간음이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세상에는요, 예수님의 기준으로 온전할 사람이 없어요. 하나님 나라의 기준이 그거니까. 예. 그래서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실 수밖에 없는 것이고, 예수님은 자발적으로 십자가에서 죽으세요. 물론 예수님도 고민은 하세요. 예. 겟세마네에서 이 고통스러운 잔을 옮겨 주시옵소서. 그러나 나의 뜻대로 마시고 하나님의 뜻대로 하옵소서. 예. 하나님의 뜻대로. 그러나 또 내가 내 목숨을 버린다. 하나님의 뜻 안에서 하나님이 가고자 하시는 그 길을 나는 간다. 그 죽음의 길이에요. 십자가의 길. 그러니까 하나님이 지으신 이 세상의 모습은요, 정말 질서 있고 조화롭습니다. 인간에게서는, 인간을 위해서는 최선, 최상의 길을 항상 하나님은 만들어 가세요. 하나님은 때로 우리 인생들을 향해서 테스트하기도 하세요. 우리가 뭐 시험 보는 것은 자기 실력을 평가하기 위해서 이렇게 대부분 테스트를 하는데, 테스트를 하세요. 그러나 그 테스트를 감당할 수 없게 되면 피할 길을 내세요. 그 사람에게. 예. 그런 말 있잖아요. 하나님이 어떤 문을 닫으시면요, 내가 가야, 가고 싶은 어떤 문을 닫으시면 우리는 어 문이 막혔다, 닫혔다, 끝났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그게 아니라 하나님은 새로운 길을, 다른 길을, 더 좋은 길을 여신다. 이렇게 이해하는 것이 훨씬 에, 정확해요. 우리가 하나님이 이, 이 세상을 지으셨다, 예수님이 말씀으로 이 세상을 지으셨다 하는 사실을 인식하게 될 때 우리는 진정으로 안정감을 갖게 돼요. 하나님 없이 이 땅이 만일 돌아간다고 하면, 저절로 돌아간다고 하면, 사실은 저절로 돌아가는 게 어디 있습니까? 에너지가 필요하죠. 자동차가 연료도 없이 또는 에너지도 없이 갈 수가 없잖아요. 예? 그냥 어, 브레이크 풀어놓고 저 산 위에서, 높은 산 위에서 아래쪽으로 굴릴 수는 있어요. 예. 그게 저절로 간다고 얘기하면은 저절로 갈 수 있지만 그 비, 결말이 어떻게 돼요? 다 망가지죠. 예. 태양과 지구도 마찬가지예요. 만약에, 만약에 저절로 가게 된다면 이미 망하, 망가져서 벌써 이 깨졌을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이 천지를 지으시고 우주를 지으시고 태양과 지구를 지으시고 지구 안의 모든 생명체와 생태계를 지으시고 그 모든 환경을 만드실 뿐 아니라 관리하고 예, 돌보고 계신다. 이 사실을 마음속에 깊이 인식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해요. 왜냐하면 이 하나님이 지으신 세계는요, 실수가 없어요. 예, 우리 제가 자주 얘기하지만 세월호는 수많은 사람들의 실수가 단 한 사람도 걸러지지 않았기 때문에 난 참사다.
예. 국가든 회사든 개인이든 공직자든 뭐 다 마찬가지예요. 그러나 하나님이 지으신 것은요, 하나님이 책임을 지세요. 하나님이 직접 관리하세요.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난리 소문이 나고 뭐 세상 종말이 온다 얘기해도 흔들리지 말고 예수님을 굳게 붙들고, 아, 이 세상은 우리 예수님이 붙들고 계신다, 돌보고 계신다. 하나님이 지으신 이 세상은 하나님의 것이다. 내 것이 아니다. 자, 보세요. 공기 하나님의 것인데 우리에게 주어졌어요. 하나님은 절대로 우리에게 돈을 요구하지 않으세요. 물도 마찬가지예요. 본질적으로는 하나님이 만드셔서 이 땅에 주신 거예요. 생수업자가 그것 갖다가 팔아서 돈을 벌기도 하지만, 예. 흙도 마찬가지예요. 예. 그 속에서 수많은 식물들을 사람들이 재배해서 그 씨앗을 가지고서 열린 그 열매나 열매를 가지고 뭐 쌀이나 밀, 그 가공한 빵이나 밥이나 이런 이제 각종 식료품들을 팔죠. 본질적인 것은 땅에서 나와요. 그냥 화학적인 변화가 일어났을 뿐이에요. 그리고 빛이 필요하죠. 그 빛이 에너지의 근원이 돼요. 또 우리는 햇빛이 에너지의 근원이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햇빛뿐 아니라 수많은 빛들이 에너지의 근원이에요. 그 빛도 하나님이 공짜로 주고 계시죠. 우리가 돈을 내, 내고 쓰, 쓰고 있습니까? 전혀 그러지 않아요. 사람들은 그래서 아, 그 저절로 만들어진 거야 이렇게 생각하고 있죠. 여러분, 여러분이 소유하고 있는 그 어떤 것을 다른 사람이 사용하면서 어, 이거 누구 거 아니야. 어? 이거는 저절로 그냥 만들어져서 아무나 쓸 수 있는 거야 라고 주장한다면 여러분 기분이 좋겠어요? 아니죠. 우리가 이 세상을, 만물을 지으신 하나님께 대한 태도는요, 좀 더, 어, 이, 그, 바뀌어야 될 필요가 있어요. 조금 더 우리는 하나님을 존중해주고 하나님을 인정하고 또 하나님께 감사하는 거죠. 우리가 공짜로 쓰고 있잖아요. 지구, 예, 지구 공, 지구에서 공짜로 우리가 살고 있어요. 예? 기본적으로 이 지구가 우주선이고 태양 주위를 엄청난 속도로 초속 삼십 킬로미터 속도로 달, 날아가고 있는. 예, 근데 아인슈타인은 이게 또 굴러간다 이렇게, 예? 굴러가고 있는 이렇게 얘기하죠. <laughs> 예, 그건 과학의 세계니까. 여러분, 하나님이 지으신 이 만물은 우리 인생들이 살기에 최적화되어 있어요. 인간이 욕심, 탐심으로 인해서 이제 뭐 씨오투 배출이 심하게 돼서 적정 수준보다 훨씬 많이 돼서 어, 이 지구촌의 그 기상의 어떤 균형이 깨지기, 깨져서 폭염이 생기고 또는 뭐 태풍 같은 또 엘니뇨 현상 같은 기상 이변들이 생겨나긴 해요. 근데 만약에 가만히 놔뒀으면 벌써 지구는 폭망했죠. 그러나 하나님이 이 세상을 너무너무 사랑하셔서 그 속에 살아있는, 살고 있는 우리 인류, 인간들을 너무 사랑하시기 때문에 끊임없이 조정 과정을 거치신다. 이 폭염도 이 지구의 기상 환경을 균형, 평형 상태를 유지하기 위해서 불가피하게 이제 이 그 조정해가는 과정이다. 저는 그렇게 이해를 해요. 뭐 저는 과학자가 아니기 때문에 그건 잘 모르겠지만 믿음의, 믿음으로 이제 그렇게 믿는다 이거죠. 삼 절 마지막으로 읽고 오늘 마치겠습니다. 만물이, 우주가 이 보이는 세상뿐만 아니라 보이지 않는 세상 천국과 또 하나님이 없이 하나님을 떠난 사람들이 또는 하나님을 떠난 존재들이 지금 살고 있는 또 다른 그 공간 또는 차원의 세계, 그걸 뭐, 어, 지옥이라고도 얘기하는데 저는 좀 잘 모르겠어요. 하여튼 하나님이 없이 이, 이, 이 분리된 어떤 세계, 이 모든 것들이 그로 말미암아, 예, 말씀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다. 그 창세기 일 장 일 절에, 창세기 일 장 삼 절에 하나님이 가라사대 할 때에 그리고 빛이 있으라. 하나님이 가라사대 빛이 있으라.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거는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 아버지 하나님이요. 가라사대 이거는 예수님이에요. 빛이 있으라 라고 하는 이것은 말씀인데 예수님이에요. 그리고 그 뒤에 빛이 있었고, 그러니까 그 일은 성령님이 하시는 거예요. 행, 행동으로 옮기시는 것은. 만물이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어요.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 된 것이 없어요. 그것을 인정하고 하나님이 너무 우리에게 최적화된 삶의 환경 유지하면서 돌보고 계신다. 그래서 여러분 주변에서 어떤 일이 일어나도 하나님은 사랑으로 이 세상을 돌보시고 있기 때문에 내가 안심하고 안정감 있게 살 수 있다라는 것을 잊지 말고 오늘도 행복하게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해요. 예, 감사합니다. 다음, 다음에 뵙겠습니다.